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네, 진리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진리를 알아야 된답니다. 우리가 모르는데 어떻게 예수를 믿고 우리가 모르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제대로 믿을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진리 대신에 예수님을 알아야죠. 복음을 알아야죠. 아멘. 알아야 제대로 믿죠. 성경은 너희는 여호와를 힘써 알라라고 하셨습니다. 힘써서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힘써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고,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여러분 이 컵 주전자도 사명이 있어요. 한낱 미물인 모든 존재들은 다 사명이 있어요. 이 손수건에도 뭐가 있어요? 사명이 있어요. 사명이 목적이에요. 이 손수건의 목적이 뭐예요? 닦는 거. 이거 너덜너덜해지고 다 찢기고 저기 못 쓰게 되어지면 어떻게 해야 돼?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아멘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하나님께서 이 땅에 여러분을 태어나게 해주신 사명. 부모는 몰라요. 그냥 잘 먹고 잘 살아라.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는 공부 열심히 해라. 그래서 좋은 대학교 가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격증 따고 영어도 준비해야 된다. 토익, 토플도 준비해라. 자꾸 그런 잘 살고 잘 살기 위한 방법들을 나름 왜 그분들도 인생에 경륜이 있으니까. 그러나 그분들조차도 몰라요. 우리가 우연히 이 땅에서 태어나서 그냥 살다가 죽는 것으로 끝나는 존재라고 한다면 아마 가장 비참할 겁니다. 불행할 것이고. 하나님 우리를 보내셨고 또 우리가 가야 될 곳이 분명하기 때문에 우린 짐승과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같이, 그러니까 본능만을 쫓는 존재가 아니라 본능은 뭐죠? 욕구 있지 않습니까? 보는 욕구, 만지고 싶은 욕구, 먹고 싶은 욕구, 응? 이런 게 있잖아요. 욕구들 있지 않습니까? 그 본능대로만 산다 그런 얘기죠. 제가 강아지 키워보니까요, 강아지들 다 보니까 본능만 가지고 살더라고요. 아멘이죠? 먹고 자고 싸고 교미하고 새끼 낳고. 그러니까 우리가 짐승처럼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목적 없이 사명 없이 살아간다면 짐승만도 못해. 왜? 짐승은 한 번에 교미하니까 새끼라도 많이 낳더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짐승처럼 살지 말라. 성경에는요, 너는 짐승처럼 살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책망하실 때 이성 없는 짐승과 같이 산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본능으로 살지 말고, 할렐루야. 본능으로 살지 말고. 본능만 가지고 살면 짐승만도 못해요. 우린 같이 사명으로 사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사명으로 살아야 돼요. 믿습니까? 목적 있는 인생을 살아야 돼요. 향방 없이 방향 없이 살면 안 돼요. 그럼 허랑방탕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너 왜 사니? 잘 먹고 잘 살라고요. 그거밖에 없어요. 너 왜 대학교 가니? 잘 먹고 잘 살려고요. 그래서 돈 많이 벌어야 되니까요. 돈 벌어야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만 가요. 그래봐야 이 땅에 좋은 집 짓고 아무리 여러분이 자격증을 따고 공부를 하고 쌓아놓아 본들 죽고 나면은요 하나도 못 가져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집이 두 채가 있어. 아파트. 할렐루야죠. 그것도 세종시에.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 좋아요. 서울에 하나 있다고 치십시다. 서울에 강남에 하나 있고 여기 세종시 하나 집 아파트 두 개 있다 치십시다. 살만하죠. 할렐루야. 죽고 나면 땅 한 평 가져갈 수 있습니까? 뭐 자식들한테 물려주니까 그나마. 여러분 쉽게 얻은 재물은요 쉽게 쏟아버립니다. 오히려 재산 분배 때문에 형제가 다 갈기갈리 찢어져 가지고 부모 생전에는 안 하지만 돌아가시고 나서는 본격적으로 소송과 싸움이 시작되죠. 네가 많이 가졌네, 내가 하나를 더 가졌네, 그 싸움 붙어요. 아멘이죠. 절대 만족하지 않습니다. 아우 목사님 무슨 말씀입니까? 내 아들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아들은 안 그렇겠지만 며느리가 그렇습니다. 며느리 그렇게 만들 거예요. 아들을 조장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이 땅에 것만 쌓아두지 마십시오. 성경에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천국의 비유 중에요 부자의 비유가 있지 않습니까? 부자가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재물을 쌓아두고 기분이 좋으니까 잔치를 벌리고, 근데 그날 밤에 주님이 그 영혼 데려가시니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래 안 그래요? 소용없잖아요. 우리는 뭘 알아야 된다고? 진리를 알아야 돼요. 진리 되시는 누구를? 예수님을 알아야 돼요. 학생들이 종종 그런 걸 묻더라고요. 목사님, 하나님을 믿으면 천국 못 가요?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 가요? <laughs> 하나님과 예수님은 동등하신 분입니다. <laughs> 삼위일체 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러나 정확하게 말한다라고 한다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죄라는 것이 막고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구원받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산 길이 열렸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나는 곧 길이요. 어디로 갈 수 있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진리요. 예수님 자신 진리란 생명이니 생명의 문이라고 하잖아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자가 단 하나도 없느니라. 할렐루야. 많은 이 세상에 종교가 있지만은 인간이 만든 종교들이 수없이 많지만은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종교가 얼마나 많아요. 근데 대표적인 큰 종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대표적인 뭐 성인들도 있고요. 그들 다 어떻게 되어졌죠? 죽었어요. 아멘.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러니까 안 죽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죽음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 난 안 죽고 싶어. 더 살고 싶어. 안 죽을 거야. 결국 어때요? 죽음으로 질질질질 끌려가면서 안 죽어, 나 안 죽을 거야. 정신을 차려야지. 내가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차려야지. 죽음이 나를 막 끌고 갔는데 막 버텨야지. 정신력 막 가지고 발버둥 쳐봐야 죽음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아멘이죠. 네. 아무리 좋은 거 먹어봐야 죽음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도움은 되겠죠. 그렇죠? 먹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다. 아멘. <coughs> 여러분들 <coughs> 맛있거든. 목사님 한 번씩 생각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coughs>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봐야 결국 죽는다는 거예요. 죽음을 피해갈 수가 없어요. 아멘. 아직 실감이 안 날 뿐이지. 아직은 좀 덜 와닿을 뿐이지. 쟤들한테 죽음 얘기하면은요, 앞으로 살아갈 날이 많기 때문에 뭐 강 건너 불구경하는 겁니다. 그런 맞아요, 목사님. 아유, 목사님 설교 잘한다. 아유, 맞는 얘기만 하시네. 재밌네. 신기하네. 교회 왔더니 분위기가 이렇구나. 와닿지 않아요. 실감나지는 않아요. 실감난다면은 아마 당장 예수 잘 믿을 겁니다. 할렐루야. 정신이 바짝 들 거예요. 이러다가는 큰일 날 것 같으니까.
저 우리 뒤쪽에 서랍 문을 열면은 라이터가 있어요. 제가 라이터를 딱 킨 상태에서 우리 오늘 처음 온 우리 학생들한테, 쟤들은 이제 고딩 아닙니다. 대학생입니다. 이제 학생들한테 이렇게 자, 불에다 손가락 집어넣어. 손가락을 딱 집어넣었어요. 참을 수 있을 때까지 참아봐. 좀 참아보려고 애를 쓰겠지만 1초, 2초 참을 수 있으려나요? 근데 지옥은요, 유황불로 타는 못에 들어가서 고통을 받는데 그곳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는다. 그리고 밤낮 쉼을 얻지 못하고 마치 불에 소금을 탁 던지면 소금이 어떻게 돼요? 타타타타타 튀죠. 그와 같을 것이다. 너무 고통스러워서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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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근데 지옥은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는 곳이다. 그것이 영원히 반복되어진다. 아멘. 지옥은 무서운 곳인데 실감이 나지 않으니까 아유, 목사님 지옥 가봤어요? 지옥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믿어요? 보지도 않고. 그런 소리나 되네. 어리석은 자들이요. 어리석은 자들. 여러분, 성경에 낱낱이 아주 자세하게 지옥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고, 우리가 살다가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우면은요, 뭐 같다 그러죠? 내 인생 지옥 같다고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가보지도 않은 사람들이요, 다 은연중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왜 사람은 영적인 존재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본인이 시인을 한다니까요. 아멘. 사람이 죽고 나면 뭐 했다고 그러죠? 돌아가셨습니다. 왔던 곳으로 돌아갔다는 표현을 쓰잖아요. 어쩜 그렇게 잘 알아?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아멘이죠. 부모는 DNA 유전해서 사랑해서 낳아준 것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모든 이성과 이 논리와 이 모든 이 재능과 모든 것들은요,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잘 믿어야 되고 진리를 알아야 되고, 아멘. 여러분 손에 화상 입으면 어떻게 돼요? 오래 가죠. 고통스럽고. 근데 손가락 하나 가지고도 그렇게 힘들어요. 손가락 하나만 화상 입어도 그렇게 불편하고 고통스러워요. 근데 지옥 가서 산다고 생각해봐요. 나 끔찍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잘 믿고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의롭게 살라고, 거룩하게 살라고, 아멘. 깨끗하게 살라고, 믿습니까? 복되게 살라고, 할렐루야. 가치 있게 살라고, 의미 있게 살라고. 왜? 단 한 번 사는 인생이니까. 같이 단 한 번 사는 인생 제대로 살자. 두 번 살 수도 없어요. 얼마나 두 번 살고 싶고 세 번 살고 싶으면 요즘은 소설마다 회귀를 논할까?
단 한 번 사는 인생. 이 지구상에 한 사람이라도 회개를 해가지고 다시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까? 단 하나도 없어요. 그거는 난 소설일 뿐이에요. 소설. 흥미있는 소설, 시나리오, 재미를 위해서. 아멘이죠. 단 한 번 사는 인생. 단 한 번. 잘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죠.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뭐하게 하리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는 것은 다시 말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뭔가에 묶여 있다는 이야기겠죠. 그러니까 묶여 있으니까 자유롭게 하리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나는 무엇에 묶여 있습니까? 라는 제목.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 성도님은 무엇에 묶여 있습니까? 시작. 이게 무엇에 묶여 있을까? 죄악에 묶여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이 죄악에 묶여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 보면은 질병에 묶여 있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경우 보면 가난에 묶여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열심히 안 살아서가 아닙니다. 노력하고 도전하고 공부하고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가난에 묶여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저주에 묶여 있는 사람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 보세요. 근심, 걱정, 염려에 묶여 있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여러분, 이 모든 묶임으로부터 풀어주시기 위해서, 자유롭게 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오셔서, 할렐루야. 전 세계 모든 성인, 우리 4대 성인 누구야? 4대 성인. 응? 성인을 부처가 안 들어가는데. 공자, 석가모니 들어가고, 소크라테스 들어가고, 예수님 들어가고, 맹자는 안 들어가더라고. 이 4대 성인이라는 사람들, 또 전 세계에서 그래도 신으로 추앙하는 사람들, 그분들 다 죽고 나서 뭐가 남았어요? 무덤이 남아있어요. 뼈가 남아있어요. 그곳에 매년 저 메카라고 해가지고 그곳에서 다 하고, 이슬람은 다 보면 성지라고 붙이고 매년 행사를 하고 그래요. 무덤에. 그리고 태어난 곳들을 기념하기도 하고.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전 세계를 보세요. 탄신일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죽고 나서 무덤도 있어요. 근데 예수님 무덤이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 무덤이 없어요. 왜? 뭐 버렸나요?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뭐 하셨기 때문에? 부활하셨으니까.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예수님은 육신, 신이 하나님이시지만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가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에 너희도 나와 같이 부활의 생명 가운데 돌아가게 될 것이다. 아멘. 죽음이 끝이 아닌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죽고 난 이후에 반드시 뭐가 있다고요? 심판이 있다. 그러냐. 무슨 심판이죠? 영혼에 대한 심판이 있다. 그런 얘기죠. 아멘. 죄는 나쁜 것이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을 하게 되어져 있는 게 그게 하나님의 공의의 법칙입니다. 자, 우리 예수님이 보니까 베드로를 부르셨죠, 안드레를 부르셨죠, 야고보를 부르시죠, 요한을 부르셨어요. 이 네 명 갈릴리 어부 출신들입니다. 다 형제들이죠. 베드로와 안드레는 혈육입니다. 그리고 사촌인 야고보와 요한도 형제입니다. 사촌지간이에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4명이나 형제들입니다. 자, 그들 누가복음 5장 10절 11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자, 보니까 예수님이 이들을 부르셨어요. 그랬더니 뭐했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님의 세리 레위에게도 누가복음 5장 27절 28절에게 부르십니다. 시작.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 나를 따르라 이 말씀 앞에 이 세리, 지난번에 설교했다시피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할 수 있는 돈 버는 데 최고의 직업입니다. 이 세리 레위. 근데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누구를 따랐다고? 예수님을 따. 자, 두 가지 이야기 공통적으로 둘 다 보니까 공통적인 전제가 있죠. 일단 뭐부터 해요? 버리는 것부터 한다는 얘기죠. 아멘. 버리는 것부터. 할렐루야. 여러분, 버리지 않고는 결단코 예수님을 따를 수 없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런 말씀도 하시죠. 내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내 모든 것을 버려야만이 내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집이나 전토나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이, 아멘. 우리가 매일 거울로 아침마다 자신의 얼굴을 보고 수시로 화장실 들어갈 때마다 자기 얼굴을 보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게 얼굴을 보고 자신을 살피는 것처럼 교회에서의 내 모습이 어떤지 우리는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에서의 내 모습이 어떤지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녀들 앞에서의 내 모습이 어떤지 나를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부모 앞에서 내 모습이 어떤지 자신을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돌아봐야 되는데, 왜? 돌아봐야 이게 점검이 이루어지고 반성이 있고 더 나은 모습들이 있는데, 근데 대다수 보면은요, 살기 바쁘다 보니까 너무 분주하다 보니까, 같이 해볼까? 너무 분주하다 보니까, 네, 그래요. 신경이 너무 다른 데 가 있다 보니까, 신경이 딴 데 가 있다 보니까 자신을 돌아볼 겨를을 놓치는 것 같아요. 그게 집중을 하지를 못해요. 오늘 내 모습을 깊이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이 예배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를 따르는 것은요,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주를 따르는 것은요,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누가 나의 인생의 주인이라고 표현하죠? 예수님이 주님이라고 하잖아요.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그분, 목자, 나의 선한 목자, 나를 인도해 주시는 분. 아멘. 안전한 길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과 천국으로 나를 인도해 주시는 분. 할렐루야. 그분이 내 인생의 주인, 주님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우리가 주님으로 고백한다라고 한다면, 예수님 그분이 진짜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한다면은 나는 그분의 뜻을 어떻게 해야 돼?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내 뜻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을 따라간다는 것은 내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여전히. 죽었다가 내 자신이 다시 살아났다는 거예요. 아멘. 날마다 네 자신을 정과 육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이유는, 살다가 보면은 죽었다가도 또 내 자신이 어떻게 돼? 이게 살아나. 정과 육이 막 살아나. 욕심이 살아나. 이게 살아나니까 자꾸 날마다 네 자신을 쳐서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아멘. 왜? 자꾸 내 뜻대로 살고 싶은 욕구가 일어나니까. 근데 그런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닌 거예요. 아멘. 우리는 어때요? 내 뜻은 항상, 내 뜻은 어때요? 내 뜻은 그냥 돈에 쪼들리지 않고 돈에 여유가 있어서 적당하게 여행도 다니면서 막 그렇게 크게 욕심은 부리지도 않고 그냥 적당하게 우리 가족들도 다 건강하게 아픈 사람 없이 오래오래 잘 사는 거. 그게 뭐죠? 내 뜻이에요. 아멘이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얼마나 그게 매달려서 열심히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몸을 건강을 관리한다고 해서, 우리 뱃살 뺀다고 해서 얼마나 노력합니까? 할렐루야. 얼마 못 가서 그렇지. 요즘 아주 좋은 게 나왔더라고. 뭐가 나온지 아세요? 배에다가 주사 놨는 게 나왔어요.
배 주사 맞는 게 얼마나 많이 맞는지 몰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많이 맞아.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도 많이 맞아. 미국 쪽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거기가 쌀 줄 알고, 야 거기 좀 약 좀 가지고 와라. 약 좀 들어올 때 약 좀 친척들 통해서 그쪽에 일을 하는 사람들 통해서 약 좀 가져와라. 알고 보니까 한국이 더 싸대. 우리 대한민국이 훨씬 약값이 더 싸다네요. 이 제조하는 데 있어서는 아주 우리나라가 뛰어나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그 이름 뭐야? 배 주사 맞는 거? 에? 마운자로 미고비, 위고비 벌써 알잖아. 벌써 알잖아. 알지? 다 관심이 거기 있는 거야. 뭐 하고 싶어서? 살 빼고 싶어서. 그거 맞고 나면 기가 막히게 또 잘 이렇게 살이 빠진다네. 먹고 싶은 식욕이 딱 단절이 되어져 가지고 덜 먹게 되어지니까 살이 자꾸 빠진다네. 근데 그거 맞고 나서 시간 지나고 나면 다시 도루묵이라네. 또 돌아온다네. 어쨌든 간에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고 몸에 좋다는 건 먹는다고 애도 쓰고 피부에 좋다는 거 막 정성껏 발라가면서 관리하고, 내가 관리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원하는 것에 우리가 늘 매달려 살아가는데 그걸 못할까 봐 가지고는 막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위축되어지고 거기에 쫓기며 살아가는데, 그러므로 실상 내가 원하는 것 때문에 오히려 내가 더 불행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아멘. 할렐루야. 나를 묶어서는 오히려 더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경우들이 많은데, 막 내가 원하는 것 때문에 돈에 묶여버려. 내가 원하는 것 때문에요, 근심 걱정 염려에 묶여버려. 내가 원하는 것 때문에요, 매달리다 보니까 막 열등감에 묶여버려. 그게 자꾸 매달리다 보니까 패배의식에 묶여버려. 이런 묶임에서 벗어나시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여러분, 다 없어져도요 사라지지 않는 기쁨이 진짜 기쁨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있어야 기쁘다는 것은요, 그거 가짜예요. 이게 있을 때는 진짜 기쁘다, 이건 가짜예요. 없어도 기쁘다, 그게 진짜예요. 아멘. 없어도 기쁜 게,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 안에 진짜 기쁨을 누리며 사시기 바랍니다. 이란 상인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인도 출장을 가기로 마음을 먹고, 좋은 사람이다 보니까 가족 친척들을 불러가지고 선물을 약속하고, 또한 그가 이제 집에 기르던 이 앵무새가 있었거든요. 앵무새가 얼마나 똑똑한지, 참 비상한지, 말도 따라하고 노래도 부르고 막 똑똑해요. 이 앵무새를 키우는데 정말 가족처럼 키우는데 앵무새에게 물었대요. 내가 인도에 가는데, 응? 출장을 가는데 너 원하는 선물 있냐 하고 물었더니 앵무새가 말을 합니다. 난 새니까 선물은 필요 없고 다만 인도 가면 내 고향이 거기 있는데 주인님이 가는 그 도시 근처 숲을 가봐라. 그럼 우리 가족이 거기 있을 거다. 가서 가족에게 내 안부 좀 전해달라. 나는 좋은 집에서 노래 부르면서 이야기하고 또 유머까지 던져가면서 나름 잘 살고 있다고. 근데 단 한 가지 아쉬운 것이 있는데 자유는 누리지 못한다. 혹시 가족들이 자유롭게 막 날아가 다닐 때 내 생각이 나면 간절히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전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 인도 상인이 이란 상인이 인도에 갔어요. 숲으로 들어갔는데 정말로 거기 앵무새 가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들은 이야기를 다 전달했더니 그때 앵무새 가족 중에 한 앵무새가요, 갑자기 깍 하더니 나무에서 뚝 떨어져 가지고 바들바들바들바들 떨더니 죽어버리는 거예요. 너무 놀라고 미안한 나머지 막 죄책감이 생겼대. 충격을 받은 이 이란 상인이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요. 앵무새에게 있었던 일을 자세하게 전달했어요. 네 가족에게 네가 말을 다 내가 전했는데 그 가족 중 하나가 듣다가 보니 꽥 하고 죽더라. 너무 막 죄책감이 생겨 너무 미안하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 때문에 그렇다. 근데 그 말을 듣더니요, 앵무새가 갑자기 꽥 하더니 비명을 지르면서 그도 바들바들바들 떠더니 죽더래. 이란 상인이 더 충격을 받아 큰 죄책감에 빠져가지고 새장을 열어서는 앵무새를 꺼내서는 막 묻어주면서 땅을 묻어주기 위해 땅을 파는데 갑자기 이게 푸두두두 소리가 나게 쳐다보니까 날아가지고 나무 위에 턱 올라가더라는 거야. 쳐다보면서 이 이란 상인이 어찌 된 거냐 물었어요. 물었더니 하는 얘기가 내 가족이 내게 자유 얻는 법을 가르쳐줬다고. 이제까지 나는 멋진 노래, 말하는 재능, 사람을 즐겁게 하는 이 유머 때문에 나름 세상에 갇혀 지냈지만 내가 원했던 인기를 누릴 수 있었고 내가 원했던 칭찬을 받을 수 있었고 내가 원했던 좋은 음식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나름 만족하고 살았는데, 하지만 그게 내가 살았던 게 어디 안에 갇혀 있었어요? 새장 안에 갇혀 있었어요. 이제 내가 깨달았다. 내가 원하는 것을 버리고 나니까 나는 자유롭게 살 수 있게 되어졌다고. 할렐루야. 그럼 많은 사람이 그러는 거야. 인기, 좋은 음식, 내가 원하는 모든 것, 그거에 갇혀 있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것에 막 붙잡혀 있다 보니까 집착하다 보니까 그 집착을 버리지 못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게 그 결과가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오히려 불행하지 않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쫓아 살다 보면 더 두렵고 근심, 걱정, 염려 가운데 빠지면서 묶이게 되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에 갇혀 있지 마세요. 감옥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 주신 것이 나를 더 가치 있게 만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신 것이 나를 더 자유롭게 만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것으로 살지 말고, 같이 원하는 것으로 살지 말고 주신 것으로 살자. 아멘. 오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인생에 더욱더 자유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예수 안에 있는 것은 묶임이 아닙니다. 예수 안에 있는 것은 뭐다? 자유입니다. 죄악에서, 가난에서, 저주에서, 모든 질병에서, 묶임에서 자유케 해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 안에서 자유롭게 자유를 누리며 승리하는 하나님 종들 되시기 바랍니다.